안녕하세요. 유희왕 정보 채널 베스트 듀얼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일부터 적용되는 티씨지 금제 리스트 소개입니다. 첫 번째 금지 카드입니다. 데몬스미스 라크리모사입니다. 두 번째 카드는 소명의 신궁 아폴로우사입니다. 아폴로우사가 결국에는 갔군요. 이걸로 몇몇 덱은 전개가 힘들어지겠네요. 세 번째 카드는 염마룡왕 레드 데몬 캘러미티입니다. 레드 데몬이 갔군요. 금지 카드 중 마지막 카드입니다. 영원의 숙녀 베아트리체. 드트가 곤란해지겠네요. 첫 번째로 이바. 이바 같은 경우에는 금지에서 제한으로 바뀌었네요. 두 번째로는 스네이크아이 액셀, 스네이크아이 포프루스입니다. 테크지너스 뱀눈 힘들어지겠네요. 세 번째로는 기믹 퍼핏, 데블즈 스트링스와 헤븐즈 스트링스입니다. 네 번째로 낙인융합, 당연한 결과네요. 다섯 번째, 칠정의 해문입니다. 여섯 번째로 욕망과 겸허의 항아리입니다. 쓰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안 좋은 결과라고 볼 수 있겠네요. 여섯 번째 카드로는 배만의 찬환장입니다. 여덟 번째 카드는 스킬 드레인입니다. 제한 카드 중 마지막 이웃집 잔디깎기입니다. 마지막으로 준제한과 무제한 카드들입니다. 나레이션이 따로 들어가지 않으니 확인이 필요하신 분들은 잠시 화면을 멈춰서 읽어주시길 바랍니다.